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광명시 소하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. 같은 광명시 내의 브랜드 아파트의 절반 정도 되는 가격에 특별한 구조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, 서울의 교통 생활 인프라와 또 안양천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일 호선 금천구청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. 케이티엑스 광명역에 이케아도 차량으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. 광명에서 진행되고 있는 도시개발 사업에 포함되는 지역으로 미래 발전 가능성이 기대되는 현장이고요. 다양한 타입으로 나와 있어서 직접 내방하셔서 보시면 더욱더 마음에 들어하실 오늘의 집입니다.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자세한 분양가 문의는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집쇼핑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